네, 우리 독일에서 오신 성도님이십니다. 예, 우리 독일에서 오신 성도님은 어, 여기에서 치유 받으신 건 아니고 독일에서 받은 치유를 간증하시기 위해서 올라오셨습니다.
할렐루야.
예, 우리 성도님은 어, 잘 걸음을 걷기가 힘드셔서 지팡이를 짚거나 아니면 이렇게 롤링 굴리면서 다니는 기구를 가지고 걸으시는데요. 어, 혈압의 문제도 있으시고 그리고 당뇨의 문제도 있으셨습니다. 독일에서 어떤 일이 있었냐면, 예, 독일에서 너무 그것이 상태가 심각해지셔서 본인도 모르게 이렇게 쓰러지신 거예요. 그래서 팔 일 동안을 병원에서 팔 일 동안을 혼수 상태에 있으셨습니다. 그래서 의사들은 가족들에게 준비하라고, 이제 죽음을 준비하라고 그렇게 말한 상태였는데, 독일 프랑크푸르트 우리 이길영 목사님, 예, 이길영 목사님 가셔서 두 시간 동안 이렇게 기도해 주시고 선포해 주시고 그렇게 하심을 통해서 깨어나셨어요. 예, 그래서 지금 이렇게 기도를 받으러 오신 것입니다.
할렐루야. 와. 할렐루야.
예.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이곳에 계신 것이 기적이네요.
하나님께서 아멘. 이곳에 계신 것이 기적입니다. 지금 혼수 상태에서 깨어나셔서 지금 어, 문제들은 어느 정도 남아있기는 하지만 하나님께서 놀랍도록 역사하고 계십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예, 우리 목사님께서 자세하게 또
예, 이길영 목사님 설명을 듣겠습니다.
예, 제가 처음 어, 처음에는 이분이 저희 이제 성도님은 아니셨어요.
해주시겠습니다.
저희 성도님과 예, 친분이 있으셔서 이제 저에게 부탁해서 이제 병원 신방을 갔는데, 이분이 이제 응급실에 어, 이제 병원에 누워 계셔서 호스 다 꽂고, 그래서 이제 육안으로 볼 때는 정말 절망적이었어요. 예, 그런데 하나님께서 또 어, 여러 가지 방법으로 또 이분을 회복시키셔서 어, 방금 목사님께서 말씀을 나눠주신 것처럼 정말 기적적으로 일어나셨어요.
할렐루야.
그 다음부터 예, 이제 저희 교회 독일 사랑하는 교회에 계속 출석하시고, 예, 한 주도 안 빼놓으시고 계속 출석하시다가 저보다 몇 주 전에 오셨어요.
한국까지 오시고. 할렐루야. 할렐루야.
예, 그런데 저는 사실 여기 오실 줄 몰랐거든요.
할렐루야.
예, 근데 오늘 아드님이 모셔다 주셔서 오셨다고, 그리고 간증하시겠다고 어, 오셔서 어, 주님을 찬양하고 계셔서 저도 정말 너무 감동이고 그 사랑이신 주님을 찬양할 수밖에 없습니다.
기적입니다. 기적입니다. 예. 아멘.
놀라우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주님을
아멘.
아멘.
찬양합니다.